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 금요일 토끼띠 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종소리와 함께 출발해보죠. 자, 오월 칠일 첫 번째 쥐띠 오늘 운세부터 출발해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죠. 쥐띠분들 정랑도로네요. 정랑이라는 것은 가산을 탕진하고 내가 살던 동네를 떠난다 하는 게 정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 어, 실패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 오늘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특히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신중한 결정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무엇 하든지 간에 안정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오월 칠일 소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죠. 소띠분들은 인문 들어오네요. 인문이라는 것은 벼슬에 오, 벼슬길에 오른 것이 인문이에요. 그래서 높은 벼슬은 아니다 하더라도 내가 출세를 하는 그런 운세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충분히 잘 이룰 수 있는 그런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지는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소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 칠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죠. 호랑이띠 분들 월천액 들어오네요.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 액운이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지 않을 수 있고요. 매사 무엇 하든지 간에 어, 내가 어, 놓쳐서 손해보는 일은 없는지 자신과 자신의 주변 잘 살피셔서 손해보는 일 없도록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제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매사를 어, 좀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네, 오월 칠일 토끼띠 오늘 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 분들 거부 들어오네요. 거부라는 것은 큰 부자가 되는 것이 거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매사 뭘 하든지 간에 금전 재물의 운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도 풍성한 그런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토끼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오월 칠일 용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용띠 타로 운세죠. 용띠분들 시천액 들어옵니다. 천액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역시 어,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 좋지 않은 기운이 들어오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어, 부부연애 애정의 운 특히 신경 쓰셔야 되겠고요. 금전 재물의 운도 잘 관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자신의 건강 안전 잘 지키시는 하루 보내시는 게 좋겠고요. 일진 또한 무난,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용띠분들 크게 무리만 하지 아니하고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어려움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오월 칠일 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뱀띠 타로 운세죠. 뱀띠분들 오늘 재살 들어오네요. 재살이라는 것은 재앙이 들어오는 살이 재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신의 건강 안전 잘 챙기시고요. 무엇 하든지 간에 매사를 조심하시고 주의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연애 애정에 있어서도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예, 서로에게 좀 관심과 서로를 좀 배려해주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뱀띠분들 역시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대로만 풀어가신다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다음에 오월 칠일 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죠. 말띠분들 시횡 들어옵니다. 시횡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어, 좋은 결과를 뜻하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매사 뭘 하든지 간에 소득과 결실도 풍성할 것이며 금전 재물의 운도 좋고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바라볼 수 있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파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좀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금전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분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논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말띠분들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걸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띠분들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더욱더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다음에 오월 칠일 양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양띠 타로 운세죠. 양띠분들을 육해살 들어오네. 육해라는 것은 여섯 가지 해를 입어보는 것이 육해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느 때보다도 자신의 건강과 안전을 잘 챙기시는 게 좋겠고요. 어, 일지에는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사 뭘 하든지 간에 순리와 이치들 정도를 걸어가신다면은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는 자세가 더욱더 요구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오월 칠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죠. 원숭이띠 분들은 파가 들어오네요. 파가라는 것은 집이 부서지는 게 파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집이 부서졌는데 모든 것이 다 깨어지는 운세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오늘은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고, 특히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 더욱더 철저한 관리와 대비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대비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항상 이성적인 판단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거기다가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대인관계도 좀 잘 관리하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이 원진이 들어올 때는 몸수 건강과 그다음에 사람으로 인한 폐해가 예상되기 때문에 대인관계를 잘 신경 쓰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제든지 시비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구설 시비 듣지 않도록 언행을 삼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소띠분들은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만 풀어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월 칠일 닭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닭띠가 타로 운세죠. 닭띠분들 시천간 들어오네요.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기 때문에 오늘 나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견, 어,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또한 장사, 상업, 영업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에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제 논쟁 시비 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닭띠분들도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오늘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 가시는 것이 좋겠고요. 오월 칠일 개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죠. 개띠분들 역마살 들어오네요. 역마. 어, 말을 타고 움직이는 역마이기 때문에 매사를 활발하게 활동하신다면 활동하신 만큼의 소득과 결실 충분히 얻을 수 있고요. 오늘 특히 개띠분들 운수사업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또한 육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좋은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월 칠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돼지 타로 운세죠. 돼지띠 분들은 시천에 들어오네요. 천에 하늘에서 내린 예술 예행을 뜻하는 게 천예예요. 근데 그림을 보게 되면 공부를 하는데 옆에서 뭐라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집에 애군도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그림을 그렸다. 왜 그랬을까요? 이거는 내가 공부를 하면 어떤 성과가 있어야 되는데 성과가 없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이 때문에 오늘 돼지띠 분들 소득과 결실이 없는 일에 어, 절대 힘을 빼시거나 너무 어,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은 어, 오늘 합이 들어오긴, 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간 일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히 좋은 결과들을 얻을 수 있으라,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 다만 오늘 일진, 타로가 좀, 어, 좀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역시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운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 너무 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 연애 애정에 있어서도 오늘은 좋지 못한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 칠일 오늘의 행운 색깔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칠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음력 삼월 이십육일에 해당하고요. 일진은 을묘일 토끼띠 날이에요. 대개 수에 해당하네요. 오늘의 행운 색깔을 알아보면 봅시다. 어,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의 행운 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행운의 방향 동쪽과 서쪽이 행운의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 금요일 토끼띠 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건강 안전 잘 챙기시고, 챙기시고요. 모든 일이 뜻대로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마음입니다.